안녕하세요. 고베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4입니다. 약 77,000km 대 주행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77,440km입니다. 센터페시아입니다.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블랙박스와 ECM 루밀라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전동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